완전 치열하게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빨리 제가 몸빵 할게요, 빨리. 점령 성공! 2시 됐어요. 오케이. 자, 이제 점령전 <laughs> 쳐들어갑니다. 아까 전에 내가 어디 간댔더라? 위쪽에 어디 간댔는데? 여기 갑니다. 골드 추가 이벤트 때문에 골드 여기 쳐들어갈 거거든요. 선전포고. <laughs> 자, 여기 위치 파악을 하러 가야 되거든요. 적을 알면 승리를 할 수 있습니다. 지형구도를 파악을 하기 위해 미리 탐색, 탐색. 자, 여기서 30분 동안 탐색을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여기거든. 아, 잠깐만, 어디 가네? 아닌데, 여기로 가. 딱 와서, 뛰어와서, 멀지 않네. 맞죠? 멀지 않으니까 여기 딱 와서, 깃발을 톡톡톡 치고 몬스터가 소환이 된단 말이죠. 몬스터를 잡은 다음에 이 깃발을 뜩 주스면 끝나요. 오케이. 30분 동안 제가 여기를 노리고 있다는 게 걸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으면 안 돼요. 다른 데 어디 숨어 있다가 몰래 와야 되거든요.
A few minutes later.
자, 갑니다. 과연? 뭐야? 뭐야, 아무도 없네. 자, 우리 점령전 완전 치열하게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자, 현재 적군 아무도 없습니다. 이거 우리가 점령 직전입니다. 깃발 꼽습니다. 서리였고 입구. 엄청나게 치열하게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기. 시간은 13분 남았고. 너무 치열한데 깃발이 너무 센데 이거 못 잡는 거 아니야? 자, 갑자기 뒤에서 나타날 수 있거든요. 항상 살펴봐야 됩니다. 갑자기 몰려올 수 있어요. 한 20명 지금 어디 모여있을 수 있거든요. 조금만 힘을 내세요. 할 수 있다. 깃발 근데 왜 이렇게 세 이거? 왜 이렇게 몸빵이 좋아? 이제 몬스터 나오거든요. 이거 잡으면 몬스터가 한 10마리 나올 거예요. 걔네들한테 다굴 맞아 죽을 수 있어요. 자, 긴장해야 됩니다. 공인성 먹자. 안 먹을랬는데. 공인성 먹었어요, 저 이제. 자, 몬스터, 몬스터. 4마리 나오는군. 4마리밖에 안 나오는구나. 빨리 제가 몸빵 할게요, 빨리. 익수 형님 빨리 몬스터 같이 잡아줘요. 잡을 수 있지 않나? 다른 사람은 이거 몬스터 못 잡나? 뭐야? 형? 어그로 가는데 다른 사람한테 끌리는데요, 이게? 빨리 몬스터 잡아줘요. 못 쳐요?
맞는 건 되는데 치지는 못하나봐. 이봐, 지금 맞고 있잖아요. 아, 안 돼. 안 쳐진대요. 웃기다, 이거 맞죠? 근데 얘네들이 왜 다른 유저는 때려? 거저먹는다뇨. 지금 완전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이봐, 저 어그로는 끌리는데 쳐지진 않는데요. 희한하네. 얘네를 이제 다 잡아야지 깃발을 먹을 수 있거든요. 자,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12분. 자, <laughs> 되게, 되게 웃기네. 이거 왜 치는 거야 도대체? 자, 이번에는 4대2로 싸우고 있는데, 이제 2대2. 오! 선생님이 한 마리 잡으셨고, 1대, 이제 1대1 다굴. 자, 제가 이거를 이제 죽겠습니다. 이제 딱, 우리의 깃발을 꼽습니다, 이제. 딱 꼽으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점령 성공! 우리 길드가 <laughs> 점령, 이제 우리 점령이 있어요. 이게 우리 거예요, 이제. 자, 15, 혼자 노는 7시간 동안 아무도 못 칩니다. 버프 있어요, 버프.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길드 정보에 이제 딱 들어가면은, 인지 정보가 여기 있잖아요. 이게 사용 가능 점령 포인트가 있어요. 이제 이게서 사람들이 이제 사냥을 하면은 이 포인트가 막 올라가요. 이 예티 서식지랑 늑대고원. 여기서 이제 사람들이 사냥을 하면 이게 포인트가 올라서 이제 이거를 포인트로 강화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은 아무 효과가 없어요. 활성화를 시켜야 돼. 우리는 골드 추가로 몰빵 가겠습니다. 선생님, 빨리 서로 있었분들 여기서 많이 사냥해주세요. 근데 여기 사냥하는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고생하셨습니다. 아, 우리 망한 것 같은데요? 우리가 <laughs> 사냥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사람이 아무도 없어.